난 못해.
아, 알았어.
나는 못한다.
안녕하세요. 아이폰이 왔습니다. 뭔가 애플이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데? 이 안에 있나?
이게 아마 어, 이게 프랑스는 이제 이어폰이 의무라 가지고 아마 이게 두, 아, 내가 알기로는 이제 두 겹으로 이렇게 하
음. 오.
이렇게 아이폰이 하나가 안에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고 안에 이어폰이 이렇게 따로 들어있는 거.
음. 아.
이쪽에 이제 핸드폰을 갖다 대면은 전자파에 안 좋다 그래가지고 미성년자들은 어, 법으로 제정해놨어.
음. 그걸 법으로 딱 해놨구나.
어.
그건 좀 선진국스럽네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프랑스의 아이폰 가격이 딱 이어폰 가격만큼 더 비쌉니다.
음. 프랑스에 그래서 아이폰 가격은 얼만가요?
이 모델은 이제 아이폰 십이 어, 블랙 백이십팔 기가고요. 가격은 구백오십구 유로입니다. 그리고 특히 더, 더 비싼 이유는 프랑스는 어, 부가세가 이십 퍼센트가 붙어가지고 한국은 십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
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따라란.
<laughs> 자체 비지엠이야? 근데 되게 얇아서 귀엽다.
음, 귀엽네.
어, 그 전까지 이렇게 얇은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이번에 덕분에 충전기 다 빼주고 해가지고 덕분에 충전기를 따로 샀죠.
음. 아, 충전기도 한번 소개해 주세요.
충전기는 와,
아, 일단 핸드폰. 오, 오, 대박. 잠깐 지문 묻기 전에 나 사진 한 번만 찍자.
드디어 왔습니다. 아, 프랑스에 사는데 아직도 카메라에 소리가 나서 어떡하냐?
<laughs> 이렇게 하면 돼.
아니야, 요즘 그렇게 하면 안 돼. 요즘 코로나로 본다고 그러면 절대 그러면 안 돼.
아, 맞다.
차라리 방구를 껴. 어, 방구 끼는 게 더 나아.
그럼 내가 찍을 테니까 껴, 껴줘봐, 지금.
안 돼.
그거 하나 맘대로 못해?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코비! 방구 껴야지 내가. 자, 색깔은 아마 다섯 가지인가 있었는데 뭐
응. 그 예쁜 색깔은 이게 아닌가?
그 이제 예쁜 색깔은 그 블루?
어.
근데 그거는 프로 레벨이, 프로 라인업이 훨씬 더 색깔이 이쁘고 여기는 좀 더 이제 원색에 가깝게 돼 있고 뒷판이 또 이제 여기는 완전 쨍하네.
아. 그럼 블랙이 이쁘네. 어, 이쁘다.
어, 처음부터 뭐 옛날부터 계속 블랙만 써왔으니까.
음, 음, 블랙이에요, 저도.
음.
내게 텐에스인가?
텐에스.
나는 칠.
비슷한데?
비슷해. 왜냐면 그램 한 뭐 십 그램인가 십몇 그램 차이밖에 안 나서.
응. 차이를 모르겠는데? 응.
음. 내가 예전에 이, 이 라인업을, 이 라인을 엄청 좋아했었는데 아이폰, 아이폰 파이브 때 느낌이 살짝 나네.
맞아. 이게 너무 예쁘다. 우리, 우리 그 있는 거 어딨지?
에스이? 지문이 엄청 묻네요. 확실히 십이는. 이렇게 하면 딱 요 라인업.
딱 요 라인. 진짜 예쁘다.
자, 그리고 구성품은 뭐 많이 보셨다시피 이제 유에스비 C to 라이트닝 케이블이고요.
어. 아, 맞아. 아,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번에 충전기를 한번 싹 다 바꿔.
충전기도.
애플 정품 충전기는 이십 와트짜리가 있는데 한국에는 이만 오천 원으로 가격이 내렸고 여기는 이십오 유로인가 그럴 거야.
아, 아, 어.
이십 와트짜리가. 근데 이제, 어, 핸드폰은 그런데 앞으로 이제 우리의 업그레이드 계획 중에 아이패드 프로를 살 계획도 있기 때문에 이제 원활한 유튜버 활동을 위해서 어, <laughs> 이제 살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십 와트짜리로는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정품이 너무 비싸고, 특히 유에스비-C가 되면서 피디 충전을 지원하면서 사실 어떤 충전기를 써도 뭐 괜찮다는 의견을 많이 봐가지고 일단 중국에서 유명한 유그린이라는 회사의 삼십 와트짜리 유에스비-C, 어, 피디 충전기를 구입을 했고요.
아, 그래? <laughs> 나 괜찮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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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아마존에서 마침 맞춰가지고 프로모션을 해서 십 유로 전후로 샀던 것 같아.
음.
십 유로 내외 정도에서 사, 샀던 것 같아.
아, 진짜 싸네.
그리고 이거랑 하나를 더 샀는데 이거는 이제 오키에서 산 거고요.
음, 음,
이것도 똑같이 삼십 와트짜리, 삼십 와트짜리 유에스비-C, 어, 피디 충전기입니다.
삼십.
이 두 개를 같이 샀고요. 일단 두 개 써보니까 둘 다 괜찮은 것 같아. 우리가 뭐, 뭐 이렇게 확실히 측정을 할 수는 없지만 아이, 지금 아이패드 프로 일 세대 구 점 칠 인치를 쓰고 있는데 여기에 확실히 이제 유에스비-C로 충전을 하니까 평상시보다 훨씬 더 빨리 되는 것 같아.
음, 엄청 빨라. 음,
내 생각에 이 스티커를 안 줘야 더 환경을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아무튼 이제 까보겠습니다.
환경을. <laughs>
지문이 바로 묻었네.
아, 미안.
타란.
와.
액정 이번에 강화유리거나 이런 거는 아, 원래 생폰을 써가지고 나는 안 붙여.
아, 그런가?
어, 그리고 이번에 또 애플에서 발표할 때, 어, 이번에 새로운 종류의 글라스가 들어가서 뭐 훨씬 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하여튼 뭐 안 붙여도 된다는 말 안 했고 튼튼하다.
음, 강화유리 안 붙여도 된다. 튼튼하다. 음, Bonjour.
Migration을 합시다.
오, 뭐야? 이거 보여줘.
이거 다, 다, 다 아는, 다 아는 거야.
다 원래 그래? 원래 있던 거야? 나는 왜 처음 보지?
음, 자기 때도 그렇게 했어.
아, 그랬었나? <laughs> 맨날 남편이 해줘가지고.
자, 이십육 분이 걸리니까 그냥.
그래야겠다.